안녕하세요. 비주비책의 박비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시고요. 또 올해는 경자년 음력 4월에 윤달이 한 번 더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윤달에는 많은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알아요? 묘를 이제 손을 대려고 하죠. 산에. 그래서 이제 그 산신탈이라고도 하고 묘탈이라고도 하는데, 첫째는 저희들이 이제 산소를 쓰려고 하면은 뭐가 있어요? 산에 나무가 있어요. 나무를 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포크레인이 와서 땅을 막 일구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산소에 탈이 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무 그 어떤 작업을 하기 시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산탈에서 우리가 종류를 얘기하면 이장바람, 화장바람, 역작바람, 사토바람 하고도 등등이 좀 더 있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요 정도만 아셔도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여기서 역작바람이라는 거는 순서대로 묻혀야 되잖아요. 4대, 3대, 2대, 1대. 그 다음에 또 큰 집, 작은 집. 6촌, 5촌, 4촌, 당대. 근데 여기에서 묘가 이렇게 살짝 바뀌는 거예요. 위치가. 그래서 급하게 왜 큰아버지 산소 쓰려고 묘자리를 봐놨는데 큰아버지가 돌아가셨어. 근데 갑자기 쓸 자리가 없어서 여기 자리로 들어갔어요. 큰아버지는 살아 계시는데. 그러면 큰아버지가 돌아가셔서 그 옆에다가 이렇게 같이 라인을 쓰거나 밑으로 내렸으면 이게 역작이에요. 그래서 역작바람도 굉장히 무서운 바람이고, 그 다음에 동법, 나무를 자르고 돌을 다루고 흙을 다루는 사토바람, 객토바람, 석신바람, 요런 것도 거기에 묘탈에 들어가요. 그리고 상석바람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뭔가 아시죠, 여러분? 우리 이렇게 산소 앞에 네모난 거 이렇게 돌 이렇게 올리잖아요. 이거는 웃대에 없으면 비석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양쪽에 세우는 거. 그게 웃대가 없으면은 당대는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절대로 해서는 안 돼요. 이게 5대조, 6대조부터 쭉 내려오는 가풍으로 내려오면은 괜찮은데 3대, 4대 내 할아버지에 없는데 우리 엄마 아빠가 해주고 싶어서 했다 이러면은 바람이 부는 거죠. 묘탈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하시면 안 되시고요.
또 우리가 묘자리를 쓸 때 좌청룡 우백호 주작 현무 이렇게 해서 방위를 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산신의 혈자리를 봅니다. 근데 그게 뭔가 하면 사람의 몸으로 비유하면은 사람의 몸에도 동맥과 정맥이 있듯이 산에도 그 산신의 혈이 흐릅니다. 그 혈을 끊으시면 정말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그래서 묘자리를 잘못 쓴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그 혈을 끊으면 그 쓴 산소를 쓴 그 집안에는 정말 많은 풍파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뭐 물 나는데 산소 쓰고 묘자리 잠깐 뭐 방위를 잘못 잡아 쓰고 요런 것도 큰일이 나지만 이 산신의 혈을 끊고 묘자리를 쓰시면은 정말 무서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꼭 우리 여러분들이 산에 손을 댈 일이 있거나 이장을 하거나 뭐 이런 화장바람도 마찬가지, 화장바람도 그 바람에 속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시기 전에는 선생님들하고 꼭 상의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 산탈, 묘탈이 안 일어납니다. 그래서 산탈, 묘탈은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뭐 하면 어때? 이렇게 생각하고 그 산신에 손을 대거나 막 이렇게 함부로 뭐 가서 나 예쁜 이제 4월 5일이 됐어, 식목일이야, 예쁜 나무 심고 싶어, 푹 파서 나무 탁 심고, 이거 절대로 안 되는 일입니다. 뭘 하나 하시더라도 꼭 상담을 하시고 그렇게 산에는 손을 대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게 산탈이 나는 원인이고 산탈입니다. 산탈을 잡아야 되는 이유가 있죠. 왜? 우리가 건강하게 또 거기에 산소에 손을 대고 나서도 편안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저희들 속담에 이런 것도 있죠. 새 집 짓고 3년 잘 나라 했어요. 새 집 성주에도 동토가 나면 우환이 생겨요. 사람이 안 좋아지는 일들이 많이 생겨요. 이것도 똑같은 경우예요. 산신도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사람으로 비유했을 때는 뇌에, 머리에 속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무서운 일이니까 산탈이 났다 했을 때는 저희들이 압니다. 손님들이 오셔서 상담을 하시면은 아, 이런 산소에서 이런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산탈이 나서 이 아이가 마음을 잡지 못하고 이렇게 힘이 들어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 이 집의 아들이 이렇게 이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질환자가 생기고 우환이 생기고 계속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죽어나가는 수도 있어요. 대를 거쳐서. 그래서 산 바람이 나고 묘탈이 나면 3대가 이렇게 주저앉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산바람은 저 같은 경우에는 3번을 하라고 합니다. 그 몫을 몫을 딱딱 잡아서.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산탈을 잡는 이유, 그거는 곧 나가 살기 위해서예요. 내가 잘 살기 위해서. 곧 내가 잘 산다는 이유는 내 가정, 내 아이, 내 주변, 내 사람들이 편하게 위해서 저희들이 산타를 잡는 거죠. 그리고 왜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참 공무원 시험을 보는데 계속 떨어져요. 그것도 2점, 1점 차이로. 막 이번에는 될 것 같아요. 근데 안 돼요. 이 역시도 산바람이 있으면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내가 내 임의대로 그 느낌대로 좋을 것 같아서 이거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거는 모르겠지만 산소에 대한 것만큼은 여러분들이 사전에 선생님들하고 꼭 상의를 하셔가지고 그것도 좋은 날짜에 좋은 시에 이렇게 다 나옵니다. 그런 것들이. 그래서 꼭 참고하셔서 정말 산 바람으로 묘탈로 인해서 가정에 우환 없고 근심 없고 저 가족들 자손나비들도 정말 그렇잖아요. 부모 입장에서는 애기들이 또 잘 되는 게 저희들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 역시도 저희들이 다 막아가고 미리 처방하고 예방할 수 있는 일들이니까 정말 정말 제가 계속 계속 당부드립니다. 꼭꼭꼭 참고하시고 상담 꼭꼭 하셔서 이런 산소에 대한 일들 처리해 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거는 개인적으로 오셔서 또 상담을 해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또 그분들의 상황에 맞게끔 상담을 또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